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영상은, 이곳은 최근에 한국 분들이 많이 사시는 미얀마의 보급형 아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이곳의 월세가 방 2칸짜리는 평균적으로 200불 정도 하고요. 방 3칸짜리는 평균적으로 300불 정도 합니다. 물론 내부 시설이 어떻게 되어 꾸며져 있는가에 따라서 이렇게 가격이 좀 더 비싸거나 싼 경우는 있지만 평균적은 그렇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밍글라바 채널 양곤입니다. 자, 오늘 오프닝에서 보셨던 아파트, 보급형 아파트라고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렸죠. 200불, 300불짜리 자, 아파트였습니다. 자, 오늘 왜 제가 아파트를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을 했냐면은 오늘 미얀마 물가 중에서 부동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못 사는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죠. 최빈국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부동산 가격이 정말 정말 비싸요. 월세가 싼, 가격이 싼 집들도 있지만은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동산들은 그래도 한국 분들이 여기 오셨을 때 거주를 하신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래도 한국 분들이 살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퀄리티의 집들을 최소부터 최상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뭐 제일 미니멈, 제일 한국 분이 살기에는 제일 미니멈 퀄리티를 제가 오프닝에서 보여드렸고요. 자, 지금부터는 약간 위에 상위 퀄리티로 갑니다. 오늘 제가 사진을 준비했어요. 여러분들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뭐 골든시티, 자, 미얀마에 있는 집입니다. 네, 대체적으로 한국 분들 중에서는 주재원분들이 많이 사시고요. 사실 뭐 비싼 집들은 주재원분들이 많이 사세요. 대기업 주재원분들, 뭐 봉제공장 주재원분들도 계시고, 아무튼 주재원분들이 많이 사시는 편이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런 비싼 집에는 잘 안 삽니다. 자, 골든시티 방 3칸짜리가 얼마냐? 아, 그리고 미얀마 같은 경우는 여러 동남아랑 뭐 비슷하게 아파트에 이제 메이드 방이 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 3칸짜리면은 방 3칸 플러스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총 4칸인 거죠. 근데 메이드 방은 뭐 크지 않습니다. 쪽방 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있고요. 근데 아무튼 자, 방 3칸짜리, 자, 방 3칸짜리 골든시티 방 3칸짜리 자, 2000불부터 시작합니다. 2000불. 예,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시는 요 정도, 예, 요 정도 퀄리티 아파트 방 3칸짜리가 2000불부터 시작합니다. 사실 실외에서 보면 그럴싸한데 안에 들어가 보면은 뭐 내장재라든지 뭐 이런 인테리어 같은 것들이 좀 허접해요. 사실은 한국에 뭐 지은 지 한 10년 정도 된 아파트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아무튼 2,000불입니다. 자, 방 3칸짜리는 2,000불이고요. 같은 아파트, 같은 브랜드의 방 2칸짜리는, 자, 그럼 이제 2 플러스 1이겠죠? 메이드 방이 있으니까는요. 2칸짜리 같은 경우에는 1,400에서 1,600 사이입니다. 뭐 비싼 거는 1,700. 뭐 층마다 방이 달라요. 근데 평균적인 가격으로 말씀드릴게요. 1,400에서 1,600불. 요게 굉장히 많이 떨어진 가격입니다. 자, 또 다른 이제 2,000불대, 방 3칸에 2,000불대 가격, 아파트. 자, 잼 가든, 그러니까 보석 정원, 콘도예요. 자, 이 아파트도 방 3개짜리에 2,000불 합니다. 평균 가격이. 방 2칸짜리는 똑같이 1,400에서 1,600불 하고요. 아, 미얀마에 있는 고급 콘도들은요, 그 실내 짐, 그러니까 헬스장이랑 그 수영장이 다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편의시설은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게 이제 2,000불대, 이제 방 3칸에 2,000불대 가격입니다. 2,000불대 아파트들이에요. 방 3칸의 평수가 대략 한 40평 정도 나옵니다. 40평, 42평, 43평 뭐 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것보다 좀 더 고급 아파트. 자, 최근에 지어진, 올해 완공이 되어서 지금 입주하고 있는 아파트 중에 하나가 이제 컬 레지던스라고 있어요. 컬 레지던스, KER 레지던스. 자, 이 레지던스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뭐 주상복합입니다. 여기는 밑에는 쇼핑몰처럼 이렇게 있고요. 소소하게. 그 다음에 위로 이제 아파트가 쭉 있습니다. 자, 여기는 방 3칸짜리가 3,000불부터 시작합니다. 방 3칸짜리가 50평이 넘고요. 일단 방 3칸짜리가 50평이 넘고 3,000불 이상부터 시작합니다. 여기는 3,000불까지, 3,000불이 거의 최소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알아보니까는 3,000불부터는 페이스북 같은 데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더 비싼 집들, 방이 더 많다거나 아니면은 층이 좋아서 뭐 로얄층 이런 개념에 있는 층들은 이제 월세가 더 비싸서 그런지 직접 연락을 달라고 적어놨더라고요. 직접 연락을 주시면은 이제 방 가격을 알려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적어놨기 때문에 뭐 굳이 연락은 안 해봤습니다. 제가 살 것도 아니고. 아무튼 3,000불 이상으로 시작한다. 여기는 이제 실내 이제 뭐 자재 같은 것들을 거의 뭐 유럽 거를 많이 썼어요. 뭐 진짜 유럽 건지 가짜 유럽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유럽 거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좀 비쌉니다. 이제 고급 아파트라는 그런 느낌이 있죠. 네. 아무튼 여기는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거 오프닝 빼고 이제 시작하고 나서 보여드렸던 게 이제 이 나라에서 제일 고가의 아파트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에 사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주재원 분들이 많아요. 뭐 물론 뭐 사업하셔서 성공하신 분들은 이런 데 살지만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수익이 일정하지가 않기 때문에 뭐 지금 잘 나가도 나중에 또 어려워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정비를 줄이기 위해서 이런 집에는 잘 안 사십니다. 자, 그럼 이제 중간 정도 되는 레벨, 중간 정도 레벨, 중간 정도 퀄리티 집들은 어떤 게 있냐면은, 자, 9마일 오션, 9마일 지역이 한국 분들이 꽤 많이 사세요. 옛날부터. 요 지역, 9마일, 8마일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이 지은 지가 한 10년에서 15년 정도 되는 그 정도 연식의 아파트들로 알고 있습니다. 요런 아파트들이 제가 처음 왔었던 3년 전만 해도 뭐 1,500불씩 했거든요. 방 3칸짜리가. 근데 지금은 많이 줄어서 700불 정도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아시는 분들도 9마일에 있는 아파트에 이사를 가셨어요. 700불, 월세 700불입니다. 15년 정도 된 아파트들이니까 굉장히 오래됐어요. 근데 뭐 방 3칸이고 집들이 커서 뭐 인기는 좋습니다. 자, 이제 이런 집들이 이제 중간 정도 레벨에 되는 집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미니멈 레벨. 예. 요게 이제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보급형 주택들. 이 나라 이제 공무원들한테 주기 위해서 보급형으로 만들어서 이제 공무원들한테 싼 가격에 팔았어요. 근데 이 공무원들이 이거를 자기네들이 살지를 않고 이제 임대를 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싼 가격에 뭐 200불, 300불에 임대를 내니까는 한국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또 뭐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 이렇게 좀 한 6개월 정도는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시장조사 겸 이렇게 지켜보려고 하시는 분들. 왜냐하면 버는 게 없기 때문에 이제 지출을 줄여야 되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이런 200불, 300불대 아파트에서 많이 살고 계십니다. 사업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정말 한국처럼 네, 한국말도 많이 들립니다. 가보면은. 아무튼 이런 집들이 200불, 300불 정도 합니다. 자, 제가 오늘 이렇게 지금 이때까지 보여드렸던 부동산들은요, 현지인들, 뭐 서민들, 중산층이 살기에는 여전히 비싼 아파트들입니다. 200불, 300불짜리도 사실은 그네들이 살기에는, 서민들이 살기에는 굉장히 힘듭니다. 서민들은 5만짜리 뭐, 그죠? 뭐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20, 30불, 20불에서 뭐 50불 정도 되는 월세를 내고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거를 안 보여드린 이유는 한국 분들이 거기 와가지고 살 일이 없어요. 거기 아마 못 살 겁니다. 못 살아요. 저는 못 살아요. 저는 안 살 거예요, 거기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한국 분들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한국 분들이 살 수 있는 최저의 레벨부터 이제 위에 레벨까지 오늘 보여드렸고요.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 자, 상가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제 영상 계속 보셨던 분들은 이제 미얀마 플라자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얀마 플라자, 미얀마 양곤의 최대 쇼핑몰. 자, 여기 4층에서 이제 식당가예요. 4층이. 4층 식당가에 70평대 제일 싼 게 14,000불부터 시작합니다. 14,000불부터 해가지고 뭐 에스컬레이터랑 가깝거나 엘리베이터랑 가깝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가격이 조정이 됩니다. 2만 불 정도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월 임대료입니다. 14,000불에서 2만 불. 자, 그 다음에 이제 소규모 쇼핑몰들. 소규모 쇼핑몰이지만 4층에 식당가에 영화관이 같이 있어서 유동이 많다. 이게 쇼핑몰이라고 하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그냥 마트 수준이에요. 근데 이 나라에서는 그런 것들을 쇼핑몰로 쳐요. 근데 이제 4층에 가보면은 영화관이 있어요. 그럼 그런 데는 유동이 많습니다. 그런 데서 식당, 뭐 장사, 카페 하시면은 꽤 괜찮아요. 기본적인 유동이 받쳐주기 때문에. 자, 그런 데 월세는 좀 쌉니다. 2,000불에서 3,000불. 네. 싸죠. <laughs> 이게 쇼핑몰 치고 싼 거예요, 미얀마에서. 쇼핑몰, 지금 미얀마 쇼핑몰들은요, 부르는 게 값이에요, 월세가 그냥. 쇼핑몰 사장이 나 이만큼 받을래 하면 그게 그냥 월세예요. 시세고 뭐고 간에. 네. 미얀마 상가. 자, 그 다음에 상가 말고 상가 쇼핑몰 이런 데가 너무 부담스럽다. 쇼핑몰에 내가 식당을 하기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얀마는 이렇게 조금 약간 외곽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골목, 너무 이렇게 큰 길가 말고 골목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집을 임대하셔서 집을 식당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집을요. 집을 약간 개조를 해가지고 식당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집들 같은 경우에는 1,000불에서 한 1,500불 정도 월세 나가는 집들을 많이 이렇게 임대를 하십니다. 물론 더 비싼 집들도 많습니다. 근데 더 비싼 집들을 임대했을 때 타산이 안 나와요. 타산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1,000불에서 1,500불, 예, 그 정도 집들 렌트 하시는 게 많아봐야 2,000불, 2,000불 넘어가면 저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정도 이제 집들 렌트 하셔가지고 안에 약간 고쳐가지고 손 봐가지고 이제 식당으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그렇게 식당을 하세요. 집을 고쳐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집을 뭐 다 뜯어 고치진 않죠. 실내만 약간 고쳐가지고 뭐 테이블 놓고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이제 식당으로 쓰십니다. 뭐 아무튼 미얀마의 부동산은 뭐 그렇습니다. 사무실 같은 경우는 사무 공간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물론 비싼데 뭐 이렇게 미얀마 플라자 뒤편에 가면은 뭐 오피스텔처럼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피스 임대하면은 그런 곳들은 엄청 비쌉니다. 엄청 비싸서 뭐 그런데 대기업들 아니고서는 그런데 잘 안 들어가고요. 오피스 같은 것도 보면은 이제 뭐 집 같은 거 조그마한 집을 빌려서 쓴다든지 아니면 오래된 콘도 집, 그러니까 아파트죠. 오래된 아파트, 저층의 아파트. 그런데 1층을 이제 오피스로 쓴다든지 뭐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저희 사무실도 어떻게 보면은 빌라예요, 빌라. 그러니까 연립주택이죠, 한국말로 하면 연립주택. 연립주택 7층짜리 연립주택인데 거기 7층을 저희가 이제 사무실로 쓰고 있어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사무실도 임대를 하셔서 쓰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뭐 물론 돈 많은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오피스텔 타워 그런 데에서 이제 임대를 하셔서 쓰시죠. 뭐 그런 곳들 뭐 수천 불씩 합니다. 조그마한 사이즈가. 큰 사이즈는 몇만 불씩도 하고요. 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부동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제가 정말 영상을 너무 자주 못 올려서 죄송스럽고요. 제가 영상을 자주 못 올리는데도 항상 이렇게 제가 올릴 때마다 꼬박꼬박 챙겨봐 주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